영화를 보러 왔는데 지금 아무도 없습니다. 전세를 냈고요. 뭔지는 잘 몰라요. 그냥 진짜 예고편 잠깐 본 건데 아마 철도원에 관련된 옛날 영화인 것 같아요. 궁금하네요. 일단은 영화를 한번 다 보고
そこまでも。
시작한다, 시작한다. 오, 이제 그만. 영화를 다 봤는데요. 감동적이네요. 한국에서는 약간 보기 힘든 느낌의 그런 감성이었던 것 같아요. 생각이 좀 많아지는 영화인데 철도원이란 영화를 봤고 거의 전세 내고 봤죠. 일본어로는 포포야라고 하는데요. 사실 뭐 鉄道人 같이 한자로 읽으면 이제 철도인인데 포포야라고 하는 이유가 영화에서 나오거든요. 이제 그 영화 열차 있잖아요. 디젤 열차가 이제 포포 하면서 이제 그걸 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철도원을 이제 포포야라고 약간 은어 같아요. 이제 영화의 시작이 주인공이 사토시가 이제 철도원으로 역장이 되면서 시작을 합니다. 호로마이선이라는 삿포로 배경인 것 같아요. 호로마이 역에 역장이 되는 걸로 시작을 하는데 처음부터 이제 좀 슬픈 내용들이 나옵니다. 뭐 이거는 뭐 생략하고 주요 스토리들 다 건너뛰고 영화 감상평을 얘기하면 추억과 이 일본의 철도 문화, 철도에 관련해서 뭐 깊게 들어가지도 않는데 뭔가 그 나라만의 철도에 대한 내용들, 생각들 그런 것들이 잘 드러나는 영화였고요. 그 시대를 또 풍미하는 하나의 영화였던 것 같아요. 뭐 석탄, 광부, 열차, 디젤, 증기기관 이런, 솔직히 말해서 한 40년, 3, 40년 전만 해도 증기기관차, 디젤 남아 있었잖아요. 사라지면서 겪게 되는 그런 사회적 현상들 이런 것도 잘 담은 뭔가 의미 있는 영화였고, 영화를 보시다 보면은 뭔가 점점 실마리가 풀려나가는 내용이에요. 현재의 내용과 함께 이제 과거의 내용들을 하나 둘씩 보여주는 그런 뭔가 퍼즐을 맞춰나가는 영화여가지고 보면서 지루한 것보다는 아, 이런 내용이구나, 좀 새롭구나, 왜 이랬을까를 천천히 설명해주는 영화여서 기다림의 미학이었다? 라고 좀 생각을 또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영화를 만약에 한 줄 평을 남기자면 이건 영화를 본 사람들은 이해할 수 있는 한 줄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팥죽을 주고 전고를 받았다. 오늘은 특이사항 없다. 딱 이 표현일 것 같아요. 후반부 가면은 이해가 갑니다. 그냥 직접 보면서 느끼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느낌. 네, 오늘의 일기 끝입니다. 바이바이.